안녕하세요. 참좋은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숨은 보석 같은 곳을 찾았어요. 커뮤니티에서도 보니까 평도 상당히 좋고 현금 칠억에서 팔억 정도면은 갭 투자로도 가능한 곳입니다. 바로 흑석 에듀포레입니다. 여기 첫인상부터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에 지어졌고 오백사십오 세대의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담한 단지입니다. 하지만 옆 단지와 붙어 있어서 실제로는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하고 고층 아파트들만 보다가 고즈넉한 분위기가 너무 이뻤어요. 마치 작은 마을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 아파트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위치예요. 중앙대학교 바로 앞이라니 상상이 되시나요? 중앙대 캠퍼스의 활기찬 분위기도 매일 느낄 수 있고 게다가 중앙대학병원도 가깝습니다. 교육 환경도 정말 좋아요. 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고 중학교 심지어 고등학교까지 신설 예정입니다. 여기 흑석 구구역 위치 표시해 드릴게요. 말 그대로 에듀포레, 즉 교육의 숲이라는 곳이 딱 맞는 곳입니다. 교통도 빼놓을 수 없죠. 구호선 흑석역까지 걸어서 십 분 정도면 가고 지하철로 강남역까지 딱 이십이 분 나옵니다. 도보 합해도 대략 삼십 분 거리니까 이 정도면 강남권이라 할 수 있고 시청이나 여의도까지는 십팔 분이면 금방 후딱 갑니다. 서울 어디든 다 쉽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단점인데요. 현재 주변에서 흑석 구 구역 그리고 십일 구역 재개발 공사가 진행 중이에요. 소음과 먼지가 조금 있을 수 있어서 거주할 땐 불편하지만 일시적인 불편함이고, 만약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흑석에도 우량한 입주자분들이 많아서 많은 상권이 개발될 걸로 보입니다. 현재 에듀포레는 매매가가 최저가 매물이 십오억 팔천이고 전세가가 대략 팔억에서 팔억 삼천 정도로 맞춰지기 때문에 칠억 오천에서 팔억 요정도 갭이면은 투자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처음 이 아파트를 list up 할 때만 해도 육억 정도가 갭이었는데 그 사이에 또 올랐습니다. 역시 서울은 서울입니다. 입지 불변이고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만큼 서울에서는 통하지 않는 단어가 있는 것 같아요. 비싸다. 이건 그냥 각자가 보는 기준 시점 대비이지 서울은 항상 오르는 것 같습니다. 물론 똘똘한 곳만이고요. 저희 참좋은에서 계속 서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할 곳만 list up해서 물건 공수해 오고 있습니다. 흑석 에듀포레에 대해서 자세한 매니저님 필기록 보내드릴 테니까 아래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부산에서 서울 거 투자 좀 한다는 분들 저희 카톡방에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같이 놀고 싶으시다면 들어오시고 현재 천 명 넘어서 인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뒤에 쿠키 영상 있습니다. 편하게 보세요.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